안녕하십니까, 로마 서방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성경과 이탈리아어 강의 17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이 지난데 30절, 31절, 두 절, 세 절 이렇게 했는데 벌써 30절, 31절에 도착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이라고 한 것처럼 쭉 천천히 가다 보니까 많이 진행이 되었는데 꾸준히 공부해서 진보가 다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30절 versetto trenta, trenta 30이란 뜻이 되겠고요. Trenta 30. E l'angelo le disse: non temere, Maria, perché hai trovato grazia presso Dio. 천사가 그녀에게 말했다. 두려워 말라, 마리아여. 당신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31절 versetto 31. Trenta라고 그랬죠. 32. 거기에 uno가 더해져서 31, 31절. Ed ecco, tu concepirai nel grembo e partorirai un figlio e gli porrai nome Gesù. 자, 당신은 아기를 잉태할 것이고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시오. 이렇게 번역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절 한 절 번역을 이제 세부 분석을 해보면 그리고 l'angelo 천사죠. 천사 l'angelo le disse, le 그녀에게, le는 그녀에게란 뜻이고요. Disse, disse는 dire, dire 말하다. 뭐 말하다라는 단어가 뭐 여러 가지였지만 <clears throat> dire도 있고 parlare 이제 있는데 여기서는 문어체로 보통 쓸 때는 disse를 많이 씁니다. Disse 이거의 원가고 3인칭 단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Non temere 중요한데 두려워 말라라는 뜻인데 non temere, non은 당연히 뭐뭐 아니다, 부정의 뜻이죠. 그리고 temere는 두려워하다. 그러니까 두 개가 합쳐져서 두려워 않다인데 요게 이제 요런 스타일, non하고 동사의 원형이 딱 나오면 명령형이에요. 명령형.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 Non parlare. 이렇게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동사의 원형이 나오고 앞에 non이 딱 붙으면 하지 말라 명령법이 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 마리아여 두려워하지 말라. Perché? 왜냐하면 hai trovato, hai trovato는 요 trovato, trovare 발견하다, 발견하다 동사의 근과거 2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Hai는 avere 동사죠. Avere 갖다, 상태도 가리키는데 그거 플러스 동사의 분사 형태가 되면 근과거 형태가 되는데 아무튼 가까운 미래 hai trovato 발견됐다, 발견했다. Grazia 은혜죠. 은혜, 은혜를 발견했는데 어디서 발견했냐면 presso, vicino, 비슷한 단어인데 가까운, 근처의 뜻이에요. Presso Dio, 하나님께 은혜를 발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grazia 기억해 주시고 trovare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temere 두려워하다 말하다 dire 한번 기억해 주시고 다음 넘어갑니다. Ed ecco, ed는 이제 말씀드린 그리고 근데 이제 뒤에 계속 말씀드리는데 모음이 나오니까 ed 이렇게 발음하기 좋은 사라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못 느낄 수 있어서 ed 이렇게 씁니다. Ecco, 자, tu 당신은 concepirai 임신하다, concepi라다, concepire, concepirai nel grembo, nel은 1, in 플러스 1 두 개가 합쳐져서 nel grembo, grembo는 자궁이죠. 자궁, 엄마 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E 그리고 partorirai, partorirai, partorirai는 partorire 분만하다, 아기를 낳다 이런 뜻이 있는 미래죠. 뒤에 rai, 로, rai, 라 이렇게 되면 이제 미래 형태인데 여기서는 2인칭 미래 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구를 낳냐면 un 하나예요. Figlio 아들을 낳을 텐데 뒤에 여기 o가 붙었을 때는 남자 아들, 요게 아로 바뀌면 여자 figlia 딸이 되겠죠. 아들을 낳을 텐데 그리고 gli 그에게 porrai, porrai는 porre 놓다, 내려놓다. 이렇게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게 2인칭 이제 미래 단수인데 오늘 말은 앞으로 되어질 일을 말하기 때문에 다 미래로 되어 있네요. Porrai nome, 이름, 이름을 nome를 Gesù, 예수라고 놓으시오. 예수라라. 이름 짓다라는 뜻이 되겠죠. Porrai nome, porrai nome 하면 이름 짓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천사가 마리아에게, 처녀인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그 임신하게 될 거고, 그 임신하게 돼서 아기를 낳을 텐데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복음의 시작은 한 처녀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구원자, 앞으로 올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탄생할 것인가 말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좋은 하루가 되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